자, 우리 플리 여러분 새해 복 많이
많이
많이 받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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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다들 멋있네요.
예.
안에 뭐 안 입었어요?
이거 입었잖아요.
그거 풀면 아무것도 없어요?
네. 그거는 이제 비밀이죠.
아,
그 비밀 올해 풀리나요?
단추가 풀리는 건가요?
아, <laughs> 뭐든.
비밀이 풀리는 건가요?
네.
네.
네, 각자 한 명씩 뭐 무대 포즈 한 번씩 보여주시죠.
모델 포즈요?
네, 이게 왜냐면 큰 기럭지를 한번 보여드려야죠, 플리들의.
무대 포즈? 오, 예.
확실히 길어요.
확확실히 달라요.
예.
체가.
확실히 크다.
어우.
오, 오.
<laughs>
가시죠.
저는 뭐
야.
야.
넥타이.
아무것도 안 하고 서 있어도 자체가 모델 포즈.
디테일이 좀 있네요.
다리?
네, 다리에.
잠시만.
이거 보이세요? 아, 이게 뭐냐면은 벨트 잘못한 게 아니고 권총 넣는 자리입니다.
예.
칼리고가 오면은 바로 꺼내서 탁!
아.
아.
칼리고 손들어!
<laughs>
와.
오.
확실하구나.
자, 우리 남예준 씨 장갑을 한쪽만 낀 이유가 있어요?
네. 네.
장갑을
저는 이제 장갑을
네.
네.
한쪽을 잃어버린 이슈가 생겨가지고 그 위에 이제 반지를 좀 껴봤어요.
아,
파란색 디테일을 살리고 싶었습니다.
이 파란색인 거죠.
아.
우리
예.
몇 가예요, 그거?
네. <laughs> 여기도 구멍을 또 뚫었어요.
예준이가 아니, 거긴 왜 뚫었어요?
거기는 뚫었지.
통풍.
아.
보려고.
약간 좀 아가미
이제 여기 안 뚫으면 손에
아. 예.
느낌.
땀이 좀 차는 이슈가 있어가지고.
아, 네.
난 형이.
그냥 아니시면 포즈 하셔야죠.
네. 아, 맞아.
네.
포즈 해야죠.
포즈 하셔야죠. 네.
반지 홍보만 하고.
<laughs> 아, 상당히
아, 형.
손 디테일 보세요.
킹 받는 포즈예요.
손 디테일.
네.
이런 게 있어야 돼, 이런 게.
아. 네. 그다음 저는군요.
네.
네, 다음 우리 밤비 씨. 아우, 어깨 뽕이 제대로
오.
오.
들어갔어요.
비둘기 나오는 거 보여주시면 돼요.
뭐야?
약간 마술사 같다 진짜.
아, 여기요?
예.
네.
<laughs>
오.
이거 말씀하시죠? 네. 또 제가 요새 운동할 때 또 복대.
아.
복대 이게 복압을 좀 잡아주기
아,
네. 네.
위해서 여기 좀 찾고, 또 이 디테일 보시면 자개예요, 자개.
네.
네, 여기
아,
아.
자개로 들어가 있어요.
네.
이제 반지. 저도 디테일
네.
아.
보시면은
플리분들이
어린이 성악가 같아. <laughs>
아, 루비, 루비, 루비.
아,
아니 왜 또
루비.
루비야?
어린이에요? 감사합니다.
야.
야.
아, 전가요?
아, 자, 마지막으로 우리 도은호 씨.
우리 또 오늘의 하이라이트.
네, 하이라이트죠.
네.
남자는 등으로 말한다.
야.
아니 확실히 실루엣이 남아 있어.
야.
높긴 했는데.
야, 이게, 아, 와, 이거 옷이 날개다, 옷이 날개야.
야.
와.
좀 잘 쳐 보이나요, 더?
아, 많이 잘 쳐 보여요.
아, 굉장히요.
많이 잘 쳐 보여요.
안에 디테일이 좀 있어요.
안에
안에 디테일 있고
네.
뭐예요?
네.
칼라가 약간 다른 거 본인 알고
약간 달라요.
셔츠인가?
계셨나요?
입니다.
벨벳 같은데 벨벳?
저 칼라가 좀 그렇네요.
뭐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?
<laughs> 왜 이렇게 그런 거를 되게
안에 있는 거 되게 궁금해하시네.
네? 아니 너무 휑하니까.
디테일 안에를 되게 궁금한. 아, <laughs> 시원시원하게.
저 목에 그거 좀 한번 설명.
네, 목에 이건 초커라고 이렇게 좀 꽉 조였어요.
네.
왜요, 왜요?
살짝 이게 노래를 더 잘 돼요.
타이트하게.
아, 성대를 좀 접지를.
성대가 이렇게 접지가 딱 되면서 고음이 잘 올라갑니다.
아.
자, 저희가 또 준비한 이제 코너가 있는데,
네.
네.
자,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한테 뭐 궁금한 점이나 바라는 점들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 질문들에 저희가 한번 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
반야빈님께서 2025년을 맞이하여 휴대폰 연락처에 저장된 멤버들 이름을 꼭 변경해야 한다면 어떻게 바꾸고 싶나요? 애칭이나 새롭게 붙여주고 싶은 별명 등 이유도 알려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
플레이브 은호로 돼 있더라고요.
맞아요. 저는 그거 다 그거 했어요. 네, 근데 플레이브 하민이 하트.
와.
네.
그럼 변경해야 한다면 어떻게 바꾸고 싶나요?
변경해야 한다면?
뭐.
자, 저 같은 경우는요.
네.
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름이 돼 있고 그냥 딱 이름 세 글자입니다. 유하민, 남예준. 바꾼다면은 애칭을 붙인다면 저는 이렇게 하고 싶긴 해요. 곰. 그다음 뭐
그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신 건가요?
약간 이 친구는 돌.
네.
돌 옆에 그 영어 I를 붙여가지고
네. 아.
아.
이 옆에는 좀 특이한 애, 말 많은 애, 뭐 이렇게 해놓지 않을까.
노아 형이 매번 이거를 메모를 항상 이거 텍스트로 안 하시고 이거를 펜으로 <laughs> 수기로 작성을.
아, 또
심지어 좀 멀리 봐 이렇게 약간.
맞아.
아니야.
이렇게 약간 딱 펼치고 약간
맞아, 나 너 약간 내
네.
이렇게
알죠, 형. 스피커 할 때 이게 세 손가락 이렇게.
맞아. 시선이 약간 밑에서 아래로 보잖아, 멀리 약간.
아, 야, 이거.
약간 이렇게 봐.
궁금해요. 근데 진짜 메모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세요, 형?
되게
우리 가사에서 파트 분배할 때
아.
네.
훨씬 편하잖아요. 그렇게 나눠주는 게 나도 편하고.
아, 나 이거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노아 형이 이거 메모 하잖아요.
아, 맞아.
근데 옆에서 봤는데 못 알아보겠는 거야, 글씨를.
<laughs>
형 이거 알아봐. 이거 난 알아보지 이러는데 다음에 이제 파트 한 거 보니까 야, 이거 뭐라 쓴 거야? 야, 이거 뭐라 쓴 거야?
몰라.
이거 형이 쓴 거 아니에요?
왜 나한테 물어봐 왜?
아, 그러니까 이러면서 딱 멀리 보고 야, 이거 뭐라 쓴 거야?
<laughs> 멀리 딱 물어봐야지. <laughs>
아.